유튜버 천재 이승국이라고 하고요. 안치훈 바리스타님이 또 유튜브를 갑자기 시작하셔갖고 형 동생으로만 지냈으니까 이제 바리스타님께 뭔가 좀 배워보면 좋지 않을까. 네.
이제 그거를 정하는 게 이 그라인더예요.
음. 뭐요? 이거?
자, 그라인더는 커피를 추출할 수 있게 원두를 분쇄해주는 기계예요.
네.
portafilter를 대고 누르면
네. 오! 오, 예쁘다.
자,
어, 되게 많이 하네. 네. 아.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되게 고와요.
오, 곱다.
그쵸? 바위에 물을 붓게 되면 물이랑 바위랑 만나는 시간이 더 적어지기 때문에 그 바위 안에 있는 성분들을 덜 가지고 나오겠죠.
그쵸. 네. 네네네.
근데 모래 위에 물을 부으면 모래랑 물이랑 만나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모래 안에 있는 성분들을 더 많이 가지고 나올 수 있고.
음? 아, 오케이. 예, 이해했어요.
네, 그래서 에스프레소는 단시간에 안에 있는 성분들을 더 많이 가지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분쇄도가 얇아야 돼요.
음. 분쇄도가 얇다고 표현하는구나.
그렇죠.
네네네.
자, 이렇게 담은 다음에 이 입자를 다져줘야 돼요.
네.
그걸 tamping이라 그래요.
네, 탬핑.
Tamping, 네, 그렇죠.
안 다져주면은 안 돼요?
어, 안 다져주면은 물이 통과를 더 빨리 하겠죠.
네.
안에 공기 구멍이 있으니까.
아, 촘촘하게 해준다. 아, yes.
그렇죠. 압력이 좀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 이 안에 밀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네네네. 음? 네.
tamping을 하는 자세는 밑둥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tamper를 들고 내 몸은 왼쪽 사십오 도를 바라봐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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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앞으로 쓰거나 과도하게 옆으로 쓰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사십오 도를 바라보면 돼요.
음. 음, 네.
portafilter는 왼손으로 끝부분만 슬며시 잡고, 이게 이제 밀도를 만들어주는 tamper라는 건데, tamper를 잡는 방법은 이걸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옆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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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차이가 있어요? 그렇게 안...
그래야 좀 안정적이게 tamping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면 이게 tamping을 하다가 흔들릴 경우가 많아요.
어, 네. 음.
옆으로 감싸서 엄지와 검지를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네, 위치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네. 네네. 위치하게 정확하게.
tamping할 때 중요한 건 수평을 맞추는 거예요.
네.
그래야 물이 들어갔을 때 어느 쪽으로 기울어서 흘러내리지가 않겠죠.
그쵸?
너무 세게 눌러주실 필요가 없어요. 안에 있는 공기구멍만 없애준다고 생각하고 살짝만, 그리고 엄지와 검지를 위와 아래에 위치시키라고 한 이유가 수평이 잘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portafilter와 tamper 사이에 이렇게 슬며시 위치해 놓으면 좋아요.
음.
그러면 내가 이렇게 살짝 돌렸을 때 수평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감이 오죠.
이렇게.
잠깐, 여기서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잘 하면 되는 거야.
네.
이걸 왜 사십오 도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왜냐면, 자, 매장에서 일하다 보면은 커피 한 잔이 아니라 주문이 계속 들어오면 커피를 계속 뽑아야 돼요.
네. 네. 음. 음. 네.
근데 이렇게 추출을 하면은 손목이 안 좋아져요. 그래서 바리스타들이 손목이 안 좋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를 잡고 팔꿈치를 구십 도로 한 다음에 체중으로 눌러줘야 돼요.
아.
그러니까
아, 이게 나름 인체공학적인 자세로 한 거구나.
아, 그쵸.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tamping을 가르칠 때 그냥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지 말라고 해요.
예, 예. 예.
이렇게 하다 보면 손목에 힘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나중에 손목이 되게 아파요. 바쁜 매장들은 계속 tamping을 하다 보면은 손목의 힘이 아니라 체중을 실어서 눌러줘야 돼요.
아.
그래야 올바른 tamping 자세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아.
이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음. 아까 저는 사십오 도 이런 거 너무 얘기하길래 약간 속으로 너무 미안해서 속 웃었거든요. 이, 아니 이게 뭔데 이걸 이렇게까지 막 바리스타 분들은 사실 정말 많은 커피를 내리니까, 아, 그리고 주문이 계속 들어와서 끊임없이 tamping을 해야 됐을 때 최대한 효율적인 자세?
아, 엄청 많은 커피를 내려요. Tamping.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이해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하시죠?
이지, 아, 이지, 토, 토 안 닦여. 나 아까 조금 웃겼거든요. 진짜 미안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밀도가 만들어졌죠.
네.
Tamping을 하시면 가장자리를 이렇게 한번 털어주셔야 돼요. 커피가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음.
그 다음에 사전에 물을 한번 빼줘야 돼요.
왜요?
일정한 온도로 커피를 추출을 해줘야 되는데 물을 빼주지 않으면 온도가 다른 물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음. 그 조그마한 온도도 영향을 미쳐요?
그쵸. 영향을 미치죠.
아,
온도가 되게 중요해요. 물을 틀어주는 또 다른 이유는 이 전에 추출했던 커피 찌꺼기가 묻어있을 수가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거를 떨어뜨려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물을 한번 켜주고 끈 다음에 포터필터는 왼쪽으로 사십오 도를 돌려서 껴주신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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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쪽으로 이렇게 꽉 당기시면 돼요.
아, 딱 찰칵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쭉, 아, 네.
그쵸. 쭉 당기면 돼요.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수동 버튼을 눌러서
음. 오, 네. 네. 이게 그, 그 크림이라는 게 이런 거야.
크레마.
크레마.
네. 지금 삼십 밀리리터를 뽑았어요.
네.
이십사 초.
음.
그죠? 이렇게.
근데 이 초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틀어놓고 하는 거잖아요. 이거 아까 조절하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삼십 밀리리터를 추출하는데 이십사 초가 됐어요.
네. 네.
내가 맛을 봤는데 이게 너무 연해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더 진하게 만들어야죠.
더 진하게 만들려면 추출 속도를 느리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물과 커피가 만나는 시간을 더 길게 가져가야 돼요.
더 기, 그쵸. 아, 그쵸. 네네네.
그쵸?
네.
그렇게 하려면은 분쇄도를 얇게 해주면 돼요.
음. 아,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분쇄도를 조절을 해서 해야 되는 거다.
그쵸? 여기서. 그쵸?
아, 그럼 사실상 커피 만드는 중요한 과정은 얘가 하는 거네.
추출의 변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 온도, 커피의 양, 압력, 추출 시간, 뭐 추출 양, 뭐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바리스타가 에스프레소에 추출할 때 가장 쉽게 건들 수 있는 거는 이 그라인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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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빠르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이거다.
그라인더고, 그리고 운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그라인더만 건들면 될 수 있도록 다른 부분을 다 일정하게 맞춰놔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음.
왜냐면 변수가 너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커피가 그만큼 맛이 바뀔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아, 음. 그쵸.
그러니까 다른 변수들은 다 일정하게 맞춰놓고 오직 매장에서 일하는 바리스타들이 그라인더만 세팅하면서 맛을 바꿀 수 있도록 해야 효율적인 매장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아, 이해가 됐어요.
일단은 저희는 two shot 베이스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만들 거예요.
네. 네. Two shot base라는 건 아메리카노에 두 개가 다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에스프레소는 십팔 그램을 담아서 삼십육 그램을 추출을 할 거예요.
네. 삼십육 그램은 근데 이걸로 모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울을 잴 거예요.
아, 저울을 아예 그냥 갖다 놓고.
그렇죠. 네.
오케이. 그리고 몇, 이십 몇 초? 아까 이십사 초 했잖아요.
이십사 초에서 한 이십팔 초 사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해보, 해봐요, 해봐요.
한, 한번 해보세요.
어.
자, 그러면 직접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보세요.
네. 오케이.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네.
오케이. 십팔 그램.
네. 원두를 담는 행위를 dosing이라 그래요.
Dosing. 네.
네, dosing.
네.
근데 dosing하기 전에 portafilter 안에
제가 아까 또 본 게 있죠. 네. 이, 아, 이렇게 닦으시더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그쵸?
닦으시더라고요. 제가 봤어요.
네네.
봤어요.
아, 네, 이걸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
예, 그, 이렇게 닦아요. 닦아야 돼. 닦아야 돼. 그쵸.
자, 보시면 돼요.
오!
어우, 뭔가 기분이 좋아요. 십삼, 좀 더 해야 되네?
십삼 밖에 안 되네요. 더 담아야죠.
그럼 좀 더.
그걸 더 담을 때는 이 옆에 있는 이 버튼,
네. 아, 오케이. 요렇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스위치, 그럼 이 눌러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누르면은 정해진 시간만큼 나와요.
많이 나와? 아, 육 그램이 어느 정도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 정도면 어느 정도지? 십, 어, 더 하, 아니, 넘치지 않아, 이러면? 잠깐만. 이 뭐, 넘치는데?
한번
손으로 이렇게 해도, 오케이. 어, 되게 많이 하는구나. 어, 뭐야?
자,
이거 프리셋이죠? 지금 감으로 한 거 아니죠? <laughs> 되게 지금 감인 것처럼 내 앞에서 행동했거든요? 네.
이게 지금 세팅이 돼 있어서 시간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네. 음. 네. 아, 그게 십팔 그램에 세팅이 돼 있네.
자, 그렇죠. 수북히 쌓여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살짝 쳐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leveling이라고 하는데 이 수북히 쌓여있는 원두를 빈 공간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행위를 말해요.
네. 그건 그냥 손으로 해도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쵸.
아.
손으로 해도 문제는 없어요. 근데 너무 이렇게 빈 공간으로 보내주신 다음에 tamping을 하시면 되겠죠.
네. 네. 저 이제 갑니다. 진짜 가요?
가볼게요.
이제 진짜 가요?
네.
저는 약간 저울의 농간질부터 좀 정확하게. 이럴 줄 알았다고. 이 저울이 아까부터 요거 눌렀죠? 자, 이거 눈 감고도 하죠? 누르고 있으면 돼요. 십팔 그램 딱 나왔죠? 이거 봐요. 어! 아, 조금 흘렸다. 십팔 그램 됐죠? 우리 문명의 시대 사는 게 참 좋죠? 아, 이거 해야 돼. 자, 위로 올라갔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툭툭 쳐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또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손으로 이렇게 쫙 씻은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싹. 이거 뭐라고? 이, 이 이름이 있었잖아요.
Leveling.
아, leveling. Tamping은 이렇게 대고, 그리고 이렇게도 아니고요. 이렇게도 아니고요. 감싸듯이. 팔꿈치를 구십 도로 한 다음에, 어, 잠깐만, 좀 더 뒤로 가야겠다. 손목이 아니라 체중을 실어서 싹. 어, 이거 손목 아픈데? 잠깐. 아, 여기 느껴지는구나, 진짜로.
네.
기울이가 있는지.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털으면 된다 그랬네?
네, 묻은 거는 털어주세요.
오케이. 네.
물을 먼저
아, 아, 말 안 해도 알 수 있었는데. 그래서 완전 까먹고 있었어요. 아, 이 정도만 빼면 돼요? 일, 이 초 정도? 사십오 도로
오른쪽으로 쭉 당겨주시면 돼요.
고정될까 무섭네. 자, 아, 요렇게.
그렇죠.
아, 어, 아, 아, 이게 이런 거네.
어,
자, 올린 다음에 영 점 맞추고 도합 삼십육이 나오면 돼요.
그렇죠. 자, 자, 이 컬러 변화도 좀 보시고요.
어, 이 떨린다. 네. 어, 왜, 왜, 왜 갑자기 삼십칠이 됐어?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이거, 이건, 이건 농간입니다.
I'm a hard hitter. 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 I'm a